송훈 페이퍼아트입니다. 아, 지금 나레이션으로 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거 같은, 이거는 뭐냐면은 그 오픈암스라는 종이 조명 액자예요. 보통 그 수직 프레임이나 그 뭐 원목 아니면 엠디에프 액자 쪽에다가 많이 넣었었잖아요. 근데 이건 모든 걸 다 종이 프레임으로 해서 다 작업이 된 거죠. 조명용으로. 음, 지금 보면은 색깔이, 조명 색깔이 굉장히 아름답게 보이죠? 아, 지금 영상은 프레임을 만드는데 말이죠. 종이를 무엇을 써야 되는가? 사백 그램 정도 되는 종이를 여러 장 합지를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이 사백 그램 종이에 또 본드, 오공 본드로 해서 붙이는데, 음, 굉장히 튼튼해지죠. 그리고 이 사백 그램 종이다 보니까 칼로 일단 잘 오려질 수 있어요. 더 두터운 종이를 써서 한 번에 오리면 좋겠는데 그건 기계나 잘 오리지 사람 손으로는 굉장히 힘들거든요. 정확히 오리지도 못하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면은 막 홈 같은 게 따져 있잖아요. 껴져 있고 막 여러 얇은 여러 장으로 해서 덧붙여 가면서 이 프레임을 만들기 때문에 이런 홈 같은 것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보다시피 이거는 프레임의 골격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 골격이 튼튼히 완성된 다음에 위, 위로 해서 그 종이 조각 묘사 스킨이 올라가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피부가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돼. 사람 몸으로 따진다면 이것은 골격, 뼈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 뼈 위에, 이 뼈 위에 이제 그 골격, 골격이라네. 골격 뼈 위에 스킨, 피부. 우리는 그거를 종이 조각 묘사, 뭐 데코레이션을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지금 계속 설명을 하고 있네요. 어떻게 어떻게 된다고. 이렇게 일단 사각이 다 떨어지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그 골격 위에 질감 표현을 한 거예요. 스킨을. 종이 조각 어떤 트레이닝을 많이 했다면은, 음, 그렇게 이해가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실질적으로 작업이 쉽지는 않아요. 종이의 특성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칼집, 칼선 이런 부분을 잘 알아야지 지금과 같은 이런 질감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동그랗게 이렇게 됐죠. 동그랗게 되면서 그 액자, 우리가 보통 일반 보는 액자의 그 굴곡을 표현을 해줬네요. 그죠? 자, 이렇게 본드로 해서 붙여나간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네요. 꼼꼼히 칠해야 돼요. 꼼꼼히. 꼼꼼히 칠하지 않으면은 어디는, 어디는 붙고 어디는 떨어지고 그러면은 나중에 울 수가 있으니까 균등하게 전체적으로 잘 붙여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이 골격 위에 지금 하는 이 작업을 뭐라고 했다고요? 스킨 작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스킨. 그러니까 쉽게 이해를 하면 돼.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람 뼈 위에 피부, 피부와 옷을 같이 보자고요. 피부와 옷을 입힌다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오공 본드는 근데 잘 굳죠? 앞이, 앞부분이. 그래서 뚜껑을 닫아놔야 되는데, 하여튼 오공 본드는 반 이상을 쓰다 보면은 못 써서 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오공 본드는 마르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형태 붙이는 게 좀 틀렸다 그러면은 유동을 할 수, 움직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글루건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게 힘들고, 아, 지금 설명은 이 모서리 구석 부분이죠. 사각 부분에 구석 부분이 있는데 정확히 프레임들이 맞아 맞기는 힘들다라는 그 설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최대한 사각이 잘 맞도록 이렇게, 어, 한번 가접을 해보는 거예요. 붙여보는 거야. 이렇게 탈착식으로, 탈착식으로 해놓으면은 나중에 좀 어디 부분이 좀 잘못됐다 그러면은 그 부분만 수정이 가능하겠죠. 이게 통짜 프레임으로 됐다면은 그게 힘든 거예요. 그죠? 그럼 다 고쳐야 되니까. 그렇지만 이렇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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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은 나중에 만약 어느 부분이 잘못됐다, 네 개 중에 어느 한 프레임이, 그럼 이제 그 부분만 고칠 수가 있다는 거죠.
아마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과 같이 데코레이션, 장식, 장식까지를 지금 다 끝냈네요. 일단은 접합은 강하게 안 하고 대충 이렇게 올려본 것 같아요. 굉장히 아름답죠? 이 종이만이 갖는 이 느낌이 있어요. 굉장히 가볍고 순수하고 굉장히 어린아이 같은 느낌이 안 듭니까? 그래서 이 위로 올려주는 데코레이션, 이 장식, 장식적인 부분은 여러분들이 디자인하는 거에 따라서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이제 뒷부분이에요. 뒷부분에는 이제 라이트 박스, 사각 박스가 들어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홈도 끼워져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홈을 만들었네요. 홈을. 지금 그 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쪽으로 해서 박스가 끼워지는 형태예요. 두께가 있는 박스가. 이게 이제 뒤에 그 붙여질 박스가 되겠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쑥쑥 끼는 식으로 이렇게 되면 편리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이해하겠죠? 얼마나 예뻐요. 깨끗해가지고. 아이고, 뜯었다 붙였다 힘드네. <laughs> 이렇게가 제일 큰 골격인 거예요. 이 오픈암스 액자에서. 근데 이게 오픈암스라는 액자에만 쓰는 게 아니고 이 골격을 가지고 데코레이션 좀 틀리게 하고 그러면 뭐 일반 액자로도 쓸 수도 있고 관액자로 다양한 것에 이제 활용이 가능한 거죠. 그건 어려운 게 아니니까. 이 골격을, 아, 이제 이것은 그 사각 뒤에 박스, 박스 뒤에 이런 레이어, 라이트 박스이기 때문에 조명용이기 때문에 레이어들이
종이, 종이로 만드는 액자 오픈암스 뒤에 배경까지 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여기에 이런 것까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 이건 너무 무겁고 좀 어색해. <laughs> 이렇게 구덩이만, 내 구성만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것은 라이트 박스로 좀 만들었어요. 라이트 박스로 만들어서 밑에 레이어, 커팅한 레이어를 네 개 정도를 겹쳐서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낸 거예요. 뒷부분은, 뒷부분은 이렇게 박스 형식으로. 그래서 일단은 가적 같은 걸 다 해놨죠. 샘플 작업이니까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거는 이 그 크리스마스 트리에 장식되는 그 반짝이 불 있잖아요. 그거를 뭐 있는 그대로를 기준으로 해서 했기 때문에, 음? 했기 때문에 좀 불편한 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만 일단은 있는 그대로 육십구짜리, 육십구짜리 가지고 지금 했습니다. 불을 한번 켜봐야죠, 불을. 아, 분위기는 아주 이뻐요. 이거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이렇게 꺼졌다 켜졌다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불을 좀 다 꺼보고 볼까요? <laughs> 이게 아, 랜덤이구나. <laughs> 진짜 정신 단란하네. 응? 그죠? 완전히 이제 소등을, 소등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런 분위기죠. 액자의 큰 덩어리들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응? 이 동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네? 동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는 게 훨씬 더 멋있죠. 어디 다른 뭐가 하나. 아유, 한 손으로 촬영하고 하려니까 불편하네요, 정말. 이거 멈춰주는 거, 어, 이게 멈춰주는 거구나. 이렇게. 어, 안 돼.
이건가 보다. 지금 이 톤이, 아, 또 꺼지네. 있을 텐데 멈춰주는 게 이건가? 응. 이 톤, 지금 영, 동영상 나오는 이 톤보다 더 부드러워요. 더 부드럽다고 지금. 하여튼 이렇게 라이트 박스. 근데 전문적으로 이 라이트 박스 조명용 그 페이퍼아트 액자를 작업을 하려면요, 종이 작업도 중요하지만 전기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전기 공부를 좀 하고 그 작품에 맞는 램프를 써야지 그래도 아무래도 어, 자기 생각에 가장 근접한 그 램프가 나오죠. 페이퍼 램프가. 근데 이제 그 수강생들이나 일반 분들이 이제 하기 위해서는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이런 샘플들을 좀 몇 개 만들어 놓으려고 그러죠, 지금. 이게 지금 열이 굉장합니다. 지금 보면은 구멍을 많이 뚫어놨잖아요. 뜨끈뜨끈하다고 지금. 특히 육십구짜리 반딱반딱거리는 크리스마스 전구는 붙어있거나 뭉쳐있으면 열이 굉장히 심합니다. 뚝뚝 떨어져 있어야지 그나마. 그래서 이렇게 좀 뚝뚝 떨어져서 이것도 되어 있는 거라고 지금 뚝뚝 육십구가. 하여튼 이 요번에는 종이 액자가 충분히, 이거 보세요. 작품하고 보면 종이 액자가 훨씬 더 아름답게 작품을 살려주고 있잖아요, 지금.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오늘 좋을 거라 그랬죠? 아이고. 자, 자, 끝났습니다, 이거. 이제 크게 해가지고 해놔도 아주 멋있을 것 같아요. 그죠? 크게 해가지고. 이런 거 이제 액자 샘플 한 다섯 개 정도 되고, 음, 안에 폼도. 이게 다 분리형이라 이렇게 이렇게 맞추면 또 다른 분위기가 나오고, 여기는 라이트 박스지만 또 다른 부분에서는 또 다르게 될 수가 있지. 문을 쭉 열어. 문을 만들고 팝업을 할 수 있지. 문을 열면은 팝업으로 해서 멋있는 게 툭 나온다든가, 응? 아니면 여기다가 결혼 서약서가 최고로 좋다고 그랬잖아요. 남자 손과 여자 손을 반부조로 해서 종이 조각으로 한 다음에 딱 이렇게 있는 거지.
결혼 서약글 딱 써놓고 사랑, 사랑합시다 평생 그러면서 뒤에 이렇게 은은한 조명이 딱 하나 비춰주면은 멋있을 것 같아요. 그죠? 하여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구현을 하는 그 재미가 페이퍼 아트, 종이로 작업하는 작업은 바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작업의 최고의 장점인 거예요. 다른 그림보다도 더 재밌게 할 수 있다는. 이상.